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곱셈 공식의 활용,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치환, 곱셈 공식의 변형과 관련된 유형 문제들을 두 시간에 걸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으로 우리가 수의 제곱, 수의 제곱들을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것들, 어, 이런 방법들, 이 두 개의 곱셈 공식을 사용할 수 있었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수의 곱에 대한 계산을 이런 두 개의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처리하는 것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백삼, 이백사를 계산할 때 가장 편리한 곱셈 공식을 찾아라 라고 했는데 항상 십자리 수를 기준으로 해서 주어진 수를 표현해야 돼요. 그럼 이백삼은 이백삼과 이백사에 가장 근접한 십자리의 자연수는 바로 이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그럼 이백삼이 되려면 플러스 삼만 하면 되고 이백사가 되려면 플러스 사를 하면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아, 얘는 뭐예요? 어떤 기준점을 기준으로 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뭐 어떤 일정한 값이 증, 같은 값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형태가 아니고 서로 다른 두 값이 커져가는 형태니까 x 플러스 a, x 플러스 b의 형태를 취해서 두 일차식의 곱에 곱 대한 어, 곱셈 공식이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이 공식을 쓰는 게 가장 적합하다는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겠네요. 됐죠? 자, 다음. 자, 이번엔 두 번째는 뭐냐면 근호를 포함하는 식을 계산할 때 근호를 뭐 취급한다? 이 근호를 문자 취급한다. 문자 취급. 문자 취급을 해서 계산해 보자 라는 거였죠. 그래서 이런 문제, 어, 어, 이런 문제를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풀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얘를 뭐를 문자 취급하면 된 거예요? 어, 루트 오를 우리는 그냥 x 취급할 수 있죠. 얘네들을 어, x 취급할 수 있죠. 그럼 주어진 식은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잖아요. 그죠? 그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사엑스제곱 어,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뭉치면 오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구가 되겠죠. 근데 이 x가 바로 뭐예요? 루트 오였잖아요. 루트 오. 그죠? 그럼 대입을 하면 루트 오를 제곱하면은 오가 되죠. 그 다음에 오, 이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사 루트 오 플러스 이십구가 되겠죠. 끼리끼리 계산하면 오십사 마이너스 이십사분 이십사 루트 오 이렇게 계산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 무리수 제곱근을 포함하는 무리수 제곱근을 문자로 취급해서 곱셈 문자식으로 전환시키고, 그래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계산한 후에 어, 최종적으로 다시 어, 제곱근을 대입하여서 어, 식을 정리해주면 되겠다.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룰 수가, 아, 근데 지금 구하고 싶은 게 뭐예요? 그래서 A가 뭐다? 자, A는 뭐다? 오십사다. B는요? 어, B는요? 마이너스 이십사네요. 그래서 구하고 싶은 건 A 플러스 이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오십사 마이너스 사십팔 이렇게 돼서 얼마가 됩니까? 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답을 유도하면 되겠어요. 자, 세 번째 유형이에요. 분모에 뭐에? 분모에 유리화를 하는데, 분모에 유리화를 하는데 뭘 사용할 수 있어요? 곱셈 공식을 이용할 수 있다. 그래서 유리화하는 것을 보면은 결국에 유리화하는 데 사용하는 공식은 아주 유명한 공식이에요. A 플러스 B의 B와, 자, 다시 써줄게요. 요렇게죠. 에이비, 에이비인데 뭐만 다르다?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면 뭐가 된다? 그럼 뭐가 된다? 앞에 것의 제곱, 뒤에 것의 제곱에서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라는 공식이에요. 됐습니까? 이렇게 표현되는 이 공식을 사용해서 분모의 유리화를 할 수 있다. 특별히 어떤 유리화? 어, 제곱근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항, 그죠? 그러면 여기에 앞에가 뭐라고 되어 있으니까 플러스 항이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해가지고 마이너스 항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되겠죠? 어, 안에는 뭐가 들어가고? 루트 육, 루트 이, 루트 육, 루트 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자, 이걸 밑에다가 바로 써볼까요? 음, 여기다가 바로 써보면은, 자, 분모는 뭐예요? 앞에 것의 제곱, 앞에 것의 제곱 육이죠. 뒤에 것의 제곱 이고, 그 사이를 뭐로 연결해? 마이너스로 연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분자는 뭐예요? 아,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를 두 번 곱한 거잖아요. 제곱한 형태가 되겠네요. 그래서 식을 전개하면 분모는 사가 되겠고, 자, 앞에 그 제곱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육 루트 이 곱해보고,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것의 제곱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계산해보면 사분의 팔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가 되겠고, 십이는 사, 삼, 십이니까 어, 이건 이제 너네 바로 할 수 있죠. 얘가 얼마요? 이 루트 삼이잖아요. 이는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팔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어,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일은 사, 사, 일은 삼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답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죠? 이렇게 유리화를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어, 얘를 대문자 A라고 했네. 그 다음에 어, 루트 삼 앞에 있는 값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인 거죠. 얘가 바로 B를 의미하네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따라서 최종적인 답은 A 플러스 B를 구하라 이거니까 어, 이와 마이너스 일을 뭐 하라고요? 뭐 하라고요? 지금 더하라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일이 되겠다. 그죠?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마지막. 자, 다음을 전개하여라. 어, 복잡한 식의 계산인데 공, 아무리 눈 뜨고 찾아봐도 공통적인 요소가 없어요. 아, 그러면 그냥 곱셈 공식 쓰라는 거예요. 어, 마이너스 어, 두 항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얘는 뭐 하면 돼요? 분배 법칙 쓰면 되는 거죠. 이렇게 얘를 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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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분배 법칙 쓰는 거죠. 그러면 전개하면은 자, 앞에 그 세제곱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요놈 요놈이잖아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는 사, 사, 삼, 십이, 엑스와이 이렇게 되겠고, 이 뒤에 것의 제곱 삼, 삼은 구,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을 쓰자. 그러면 어, 일단 마이너스가 여기 있는 거 보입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쓰고 괄호해서 어, 분배 법칙 결과물을 쓸게요. 음, 익숙해지면 여러분들도 칠 엑스. 자, 이것도 사실은 어, 선생님은 요렇게 해요. 선생님의 시야 어, 엑스 제곱항 나오겠네. 그 다음에 엑스와이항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오겠네. 그죠? 그 다음에 뭐예요? 어, 와이 제곱항 나오겠네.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사실은 마음속에 엑스 제곱항, 엑스와이항, 와이 제곱항을 이렇게 그려놓고 계수만 결정해줘요. 엑스 제곱항의 계수 얼마야? 너네가 해봐. 암산으로. 어, 일 곱하기 칠이니까 칠이죠. 엑스와이항은 엑스와이항은 얼마야? 어, 너네가 해봐. 엑스와이항은 얼마가 돼야 돼요? 엑스와이항은 요렇게 만나죠? x가 y와 만들었을 때 계수 이 나오고, 마이너스 오와이가 칠과 만났을 때 오, 칠은 마이너스 삼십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두 개의 계수의 만남이니까 마이너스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겠, 아, 삼십삼이 되겠죠? 그 다음 y제곱항은요. 어, 마이너스 오와이와 이와이가 만나면 되니까, 그죠? 마이너스 오와이와 이와이가 만나면 되니까 응? 그래서 얼마가 돼? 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최종적으로 정, 음, 최종적인 건 아니지만 그러면 x제곱한 길이 끼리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죠? 그 다음에 엑스와이항 계산을 하면 엑스와이항 계산하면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십삼이니까 어, 플러스 이십일 엑스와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y 제곱항은 얼마가 됩니까? y 제곱항은 계수만 체크해. 플러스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십, 구 플러스 십이니까 얼마예요? 플러스 십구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너네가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유형 문제를 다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